이 이야기는 구멍이 너무 많아. 네 뇌가 구멍이 너무. 9월 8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도넛 카운티라는 게임이고요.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라의 집. 미라. 안녕 미라. 얘가 미라겠죠? 딱 봐도 미라랄랄라. 언제 출근해? 지루해 미치겠어. 웬 너구리가 저한테 쪽지를 보내네요. 크크, 왜 죽었는데? 누가 자꾸 경적 소리 내서 다시 깼어. 새벽에 소리 내서 말이야. 심하네. 걱정 마. 내가 복수해줄게. 조심해. 진짜 경적 소리가 심해. 자, 도넛 가게로 간다고 하네요. 아마 너구리가 그럼 도넛 가게를 운영하는 건가? 어, 도넛이다. <laughs> 자, 이렇게 제 마우스에 구멍이 따라오는데 이거를 이렇게 다 먹으면은 구멍이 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얘가 경적 소리를 내고 있는 건가? 이 녀석. 너 일로와. 너, 자, 도넛 잘 먹겠습니다. 들어와. 스쿠터 내놔. 오케이, 개꿀. <laughs> 도넛샵. 어? 경적 소리가 멈췄어. 경적 소리 내는 놈한테 무슨 짓 한 거야? 그놈 걱정 마. 내가 방금 도넛 배달해줬지. 어, 그래. 그래, 이따가 봐, BK. 오케이, 이따가 보기로 했어요. 이따가 6주가 지났네요. 이따가였는데. 뭐죠? 이게 쿼드콥터인가? 어떻게 내 쿼드콥터 왜 부셨어? 한심한 쿼드콥터가 중요하냐 지금? 너는 도시 전체를 파괴했잖아. 헐, 999피트 아래. 나 아무것도 파괴 안 했어. 너굴, 나 착해. <laughs> 나 착해. 충격과 공포다. 거지 같은 앱으로 도시 곳곳에 구멍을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다 지하에 갇혔어. 난 여기 다 괜찮은 것 같은, 괜찮은데 망가진 쿼드콥터만 빼고 피해자는 나야. <laughs> 누가 나 좀 도와줄래? 아니야? 포터, 네 아들은 어떻게 됐어? 아, 나의 귀여운 아들. 지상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아, 아직 지상에 남아있군요. 어떻게 됐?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꼬린. 아버지! 아버지! <laughs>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들어옵니다. 자, 들어갑니다. 와, 와, 깔끔. 어딜 갈라고. 야, 내려. 당장 내려와. 아들! 뽑힌다! 와, 아들 똑똑하네. 열기구를 타고 날아갔어. 이제 둥둥 떠나갈 거야. 나의 외로운 펍. 풉인가? 푹? 네가 먼저 삼켜졌으면. 푹! 이 이야기는 구멍이 너무 많아. 네 뇌가 구멍이 너무. 미라야, 도넛을 주문했거든. 아, 이 사람도 도넛을 주문했네요. 헬렌. 잘했군. 뭘 잘했군요. 불안하면 배고파지니까 크크. 와, 뭐가 불안해? 믿거나 말거나. 뱀. 뱀. 됐다. Snake Danger가 최고 등급까지 올라갔어요. 오케이. 어떻게 할 것이죠? 아, 더 등급이 올라갈 게 없는데 올렸어요. 아, 이런. 이 친구 할 줄 모르네. 오케이. 자, 뱀 다 들어와. 이거는 심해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들어오세요. 오케이. 자, 이것도 먹고. 야! 훌륭한 배달. 훌륭했죠? 자, 또 아래로 왔어요. 구덩이. 이 친구들 다 사연이 있네. 아, 크크! 네 뱀 문제를 해결해줬으니까 나한테 고마워해야겠네? 잠깐, 네가 구멍을 연 거야? 뭐라? 아니? 누가 했든 간에 그걸 한 분에게 감사해야 한다는 거지. 지 무덤을 지가 파고 있죠. 장마철에 습기 확 다 없애겠는데? 물 먹는 새. 자, 들어가시고. 야, 배 빵빵해지는 거야 저거? 들어오세요. 빵빵한 새. 자, 쉬었습니다. 이 친구는 뭐 쉽네요. 별것도 없네. 당신에게 보답하러 왔습니다. 옥수수 좀 가져갈게요. 옥수수. 오케이. 구멍이 충분히 커졌으니까 이것도 먹고. 탄다! 타요! 불난다! 오, 팝콘이 나오네. 아, 옥수수 아까 넣어가지고 팝콘이 나오는구나. 개웃기네.
자, 들어오세요. 오, 오. 와, 진짜 이거 진짜 힐링된다 이거. 여기 동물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 힐링된다. 너도 도넛을 주문했어? 로마가 새 휴대폰을 구했어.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도넛을 주문했어. <laughs> 축하하는 의미로? 그랬군요. 자, 도넛 배달 왔습니다. 자, 이쪽 배달이 왔. 위로. 그렇지. 점프. 오케이. 구멍이 뚫렸습니다. 들어오세요. <laughs> 응? 뭐야? 아니, 안에서 번식을 해서 구멍 크기가 늘어났다고? 오케이. 자, 다 들어오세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오케이. 자, 다음 커플. 돌 날라간. 그만해. 오케이. 오, 뭐야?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어이구. 너희 둘이 서로 사랑하는 게 너무 귀여워. 밤과 낮은 사랑이 가득해요. 사실이야. 이거 너무 불쾌해. 네가 불쾌해. 아니, 난 안 불쾌해. 넌 쓰레기를 좋아하잖아. 너도 쓰레기 좋아하잖아. 여기선 다 쓰레기를 좋아해. 안 그러면 왜 그렇게 많이 만들어? 모두의 집이 쓰레기로 보이냐? 그렇지? 어? 이거 뭐야? 더 줘. 오, 뭐야 이거? 오! 불이야! 불이야! 컨테이너 구워버리고. 불이야! 이거 뭐야? 뭐 떨구는 거야? 숯인가? 오, 야, 쩐다. 뭐야, 열기 보소. 불질러, 불질러. 더 줘봐. 붕. 오케이. 다음 나무. 붕. 좋아. 컨테이너 들어오고. 책상. 야, 이거. 와, 씨. 대단한 색인데? 자, 뭘 넣을 수 있죠, 이제? 와, 이제. 자, 다 들어오세요. 오케이. 훌륭한 배달. 도넛 카운티 도넛 가게가 사라졌어요. 지금 조사 중 BK라는 배달부 미국 너구리를 찾아요. 앗! 꺼! <laughs> 펍에 대한 것도 있을 거야. 405에 지원 요청 바란다. 열기구가 교통체증을 일으키고 있다. 이건 분명 내 펍이다. 찾았다. 405에 있어. 좋았어. 서두르는 게 좋겠어, BK. 경찰이 그들을 추격하고 있어. 경찰은 나를 쫓고 있어. 진정해. 괜찮아. 감옥으로 면회 가줄게. <laughs> 뭐?
맞아, 난 정말 좋은 친구니까. 하지만 배달부터 해야 돼. 교통체증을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쥐가 탄 차 봐봐. 되게 조그매. 당신 안 되겠어요. 면허 정지입니다. 이거 뭐야? 뭐해? 어! 어! 또 못 나온다. 오케이. 발사가 되는데 이제? 어? 얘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뭐야? 흰 너구리. 뭐지? 기절시켜. 오케이, 오케이. 와, 뭐야. <laughs> 보스급 잡았다. 보스급 몬스터 잡았다. 오, 무거워요. 으아. <laughs> 자, 교통체증.